헐키, 진짜사람이야. 헐키, 진짜 사람? 뭐 하는 사람이지? 까먹으면 어떡하지? 어, 깜짝이야. Hello? 나도 형 이렇게 만져주면 안 되나?
Muss da was reinpacken. Hallo.
아, 아, 이거를 해야 되네. 줘봐, 줘봐. 아, 이거를, 아, 몰랐어요. 아, thank you, thank you. 이거를 뭘 내야 되네. 아. 아, 아, 역시 자본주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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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이게 못 받는 거나 보네. 아들 낳는 거. 아, 아, thank you. 아, 아, 와, 대박, 대박.